여기다. 초량 전통시장 입구. 입구로 들어가서 어딨지? 어, 저 바로 보이네. 사거리 오른편에 딱 있네. 벌교식당. 와, 진짜 저렴하네. 시락국밥 삼천 원, 짜장밥 삼천 원, 선지국밥도 하네 오천 원. 와, 소주 삼천 원이다. 맥주 삼천 원. 와, 이 시락국이에요?
아, 뭐 좋지?
오, 죽인다. 예, 아, 아, 진짜 저렴하다. 만 원밖에 안 하네 진짜.
이래 살겠나?
아, 남는 게 있습니까? 짜장밥 만드는 거예요? 아, 짜장밥. 와, 뭐예요? 감자예요?
고구마입니다.
아, 고구마, 고기, 양파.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하네.
예.
아, 푸짐합니다. 아, 이 삼천 원이에요. 와, 선지. 이 아침에 와서 다 끓이는 거예요?
예.
와, 와, 수구레. 와, 와, 양념장. 와, 씨, 미쳤다 가격. 와, 이게 만 천 원이다. 와, 선지국밥 오천 원. 와, 오, 선지도 많다. 크고 두툼해. 제대로 볶아주신. 와, 짜장밥 대충 볶아주시는 게 아니더라. 와, 시락국밥 삼천 원. 선지하고 같이. 와, 음. 아, 시락국도 맛있네. 선지국밥하고 시락국 둘 다 합격이네요. 거기다 소주 삼천 원이니까 와, 어르신들 반주하기 좋네. 와, 이거 바로 볶아주시더라. 와, 한번 먹어보자. 이게 가격이 저렴하고 양만 많은 게 아니라 맛까지 있으니까 삼박자를 제대로 갖춘 거지. 예전에 초량 살 때는 초량시장 오면은 시장 안에 특별하게 막 앉아서 먹을 곳이 없거든요. 내가 다른 데 가고 나니까는 여기가 생기네. 여기 네이버 지도에도 없는 것 같은데 상호로 쳐도 안 나오던데. 아, 고성분식 바로 옆에 한식 뷔페 간판이 있네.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네. 대박 한식 뷔페 육천 원.
계속 반찬이 나가니까 다 나온 게 아니고.
다 안 나왔습니까? 아, 이게 밥이고 된장찌개, 김치찌개, 시락국. 와, 카레, 제육, 반찬도 스물 가지나 있다. 와. 아, 일단 보았다. 와, 국은 다 퍼오지도 못했다. 아, 여기 대박이다. 이게 육천 원이라고? 이 정도면 부산 일 등 한식 뷔페가 아닐까, 가격 대비. 아, 예.
한 잔이 아니고.
나중에, 예, 나중에 같이 계산하겠습니다. 아, 씨, 무슨 다 맛있냐. 절대 남기면 안 된다. 아, 반찬 하나하나에 사장님의 정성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남기면 재반입니다. 자, 마무리 시켜가자. 아, 아, 전도 나왔어요.
전도 먹어봐야지.
아. 아, 두부도 나와요. 가려고 했는데 저는 먹어보고 가야 되겠다. 와, 반찬이 아직 나오네요. 와, 전도 나왔다. 씨, 미치겠다. 밥 포함해가지고 한 서른여 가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냥 넣으면 되구나. 오, 여기네. 고향 소갈비찜. 갈비탕도 파네. 소갈비찜 플러스 된장 플러스 공깃밥 구천 원이에요? 너무 저렴한 거 아니에요? 어, 일단 기본 잔죽종. 와, 갈비탕하고 소갈비찜도 등장했네. 아, 일단 갈비탕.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정도 들었네. 와, 소갈비찜. 일 인 구천 원. 이 인 나왔다. 와, 진짜 많이 들었는데? 네 대, 다섯 대, 한 여덟 대 이상 들은 것 같은데. 여기는 된장찌개가 나오네. 된장찌개 좋다. 너무 많이 안 부어도 될 것 같아. 적당히 부어서 콩나물 넣고 고기 좀 잘라놓고 김가루. 아, 이거지. 아, 완벽하다. 근데 된장찌개하고 소갈비찜하고 갈비탕 다 맛있네요. 네. 부산 완전 대장급 가성비 소갈비찜 식당이네. 갈비탕에 있는 갈비도 먹어줘야지. 아씨.
참 친구분들하고 여기 오세요 진짜. 근데 안 믿을 거예요. 소갈비찜 구천 원에 뭐 된장찌개하고 이래 나온다면 안 믿을 거예요. 갈비대도 많이 나오고. 자, 수영구 수영동에 위치한 수영냉삼. 그러면 소초갈비하고 해동돼지국밥하고 똑같은 고기가 급냉삼입니까? 급냉대패입니까?
고기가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아, 두께 차이.
똑같은데 소초갈비하고 해동국밥은 그 냉삼을 안 팔아요.
아, 급냉대패네.
금곡은 안 팔아요.
아, 그럼 급냉대패를 주문하면 되겠다. 맥주 삼천 원이네요, 소주하고.
예, 맞습니다.
와. 자, 등장. 아, 이게 바로 소초갈비에 납품되는 급냉대패 삼백 그램. 일단 이 정도 올리고. 똑같네, 똑같아. 비주얼도 완전 똑같아. 맛도 똑같겠지. 좋은 기름 다 흡수시켜라. 국내산 암태지 기름이다. 육 개월 미만에. 어, 아, 지금 딱 좋다. 뭐 안 찍고 그냥 먹어보자. 소초갈비 국내산 암태지 고기도 이런 맛이겠지 뭐 당연히. 아, 저렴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 같이 했다 해가지고 비빔국수 삼천 원. 가격이 저렴해서 작은 그릇이 나오네. 그냥 집에서 해먹는 일반 비빔국수 비주얼. 된장찌개 오천 원. 와, 큰 뚝배기에 나오네. 와, 깊다 깊어. 오, 고기 들었네. 수영역 근처에 있어서 위치도 좋다 이거. 여기 남자들끼리 오면 냉삼 엄청 완전 다 부수겠다. 오리 궁디 상호 귀엽네. 가격이 기대되는군. 오리불고기 이만 삼천 원이에요? 네. 와, 저렴하네요. 와, 소주도 삼천오백 원이네. 와, 한 판 이만 삼천 원, 팔백 그램. 진짜 미친 가성비다. 와, 신선하다. 계란 이렇게 와 넣는 거 처음 봤다. 와, 이런 비주얼은 또 처음인데 오리 양념구이. 오, 특이하다. 음, 맛있겠지? 맛있겠지? 아, 어, 아, 했나? 몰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한다. 안 돼, 안 돼. 오리탕 두 개 하고요. 된장찌개 하나 하고 볶음밥 세 개. 아, 두 개만 할까요? 고기가 좀 많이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돼요? 아, 괜찮습니다. 맞죠? 아, 양념 진짜 맛있네. 파김치 먹으면 맛있겠다, 이거. 이거는 무조건 맛있다. 뜨거울 것 같은데. 아, 아, 이천 원 된장찌개. 어, 이것도 진해 보이네. 오리탕. 어우, 작은 뚝배기 나오네. 제대로 끓여낸 듯한 느낌의 국물. 갈색 빛깔이다, 갈색 빛깔. 한 덩이, 두 덩이, 세 덩이. 와, 오리탕 맛있다. 야, 이거 무조건 된장찌개 말고 오리탕 이걸 주문해야 된다, 오천 원. 와, 이 살. 음, 밥은 맛있게 먹는 게 그리 신라. 자, 오늘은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구포시장 도착. 아, 맥주도 한잔 하자. 저기네, 바로 있네. 시장 칼국수. 칼국수 오천 원 하나 하고요. 수육 소자 오천 원이에요? 네. 와, 진짜 저렴하네. 수육 소자 오천 원 하고 맥주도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칼국수 수육 맛있습니까? 아, 너무 저렴해가지고 수육 소자 오천 원 믿기지가 않네. 와, 죽인다. 어우, 대박이다. 이게 오천 원이가 대박이네. 와, 와, 목전지 부위 양이 너무 많다. 진짜 많다. 오천 원이 아닌데 이거. 와, 면 양이 진짜 많은데. 와, 면 양 봐라 씨. 주문하니까 바로 면 뽑아주시네.
으아, 우. 새우 첫 점은 딱 새우죠. 새우젓이 딱 싱싱해 보인다. 정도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어보자. 아, 딱 막걸리 생각나는 술입니다. 그렇게 안 질겨. 그냥 오천 원에 그냥 군소리 말고 먹어야 된다. 아, 무슨 말 할 거고 이거. 와, 구포시장 사랑합니다. 수육을 이렇게 주다니. 와. 만 원이면 얼마나 많다는 거고. 와, 진짜 오늘 저녁 안 먹어도 되겠다. 또 먹겠지만. 바람 장난 아니네. 와, 아, 머리 다 망가지네. 진짜 지리고 오지는 미친 가성비에 수제만두집을 가보자. 자, 수제만두. 아, 김치만두하고 고기만두 열 개씩 먹으려고요. 아, 이 반죽기가, 오.
옛날 거지요.
우와, 느낌 있다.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요. 사장님이 정성이 이 손바닥에서 나오네. 혼나시면서 배운 그 약간 솜씨가 느껴집니다, 진짜.
우리 이거 처음에 배울 때는 아저씨 아줌마는 만두 장사 안 된다고.
예. 예. <laughs> 어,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laughs> 어우, 좋다. 어, 이 느낌 있네. 이거는 김치만두 열 개. 아, 가성비 좋다. 옛날식 수제만두 이런 느낌이다. 아, 아, 야채만두는 좀 다르네, 비주얼이. 음, 왕만두를 좀 작게 만든 거구나. 그래도 솜씨가 좋으십니다. 만두피를 되게 이쁘게 잘 빚으시네요.
오미자 밀면. 오미자 밀면 칠천 원. 저기 제일 잘 나가죠? 맞죠? 아, 저거 주문하면 수제 돈가스가 나와요? 아, 육수로 목축임하고 뽀얗네. 아, 목축임 하자.
면 많이 드실 거면 많이 드립니다.
아, 가격은 똑같은데 면 많이 먹는다고 하면 많이 주세요.
여기 있죠? 면 많이 하면 많이.
오, 면 많이요. 어, 대박이네. 가격은 칠천 원이고. 아, 대박이네. 와, 양 진짜 많네요. 와, 등장. 칠천 원이다, 이게. 우와, 살벌하다. 살얼음 동동. 음, 와, 진짜 오미자와 각종 한약재 열여섯 가지, 뭐 헛개나무, 산수유, 구기자, 과일야채 여덟 가지를 마흔여덟 시간 우려낸 육수로 만든 그 맛이 느껴진다. 면 먹자. 면 살벌하다, 살벌해요. 더 많이 요청하면 더 많이 주시고. 와, 배 작은 분들은 더 많이 요청하면 안 되겠는데요. <laughs> 양이 진짜 많아서.
많이 달라 하시면 세 덩어리 나와요.
<laughs> 꽃배기 더 많이. 와. 자, 돈가스 먹어보자. 어, 소스 뿌려져 나오네. 경양식 돈가스. 두께도 좋고. 돈가스는 그냥 딱 일반적인 그냥 돈가스 맛이다. 뭐 엄청 대단한 게 아니고. 근데 이렇게 같이 나오는 게 그냥 좋은 거지. 무슨 말이 더 필요하노. 점심으로 이 밀면집 올 거면 아침 안 먹고 와야 돼. 어, 아침 먹고 오면 큰일 난다 진짜. 하루 바짝 굶고 와야 돼 여긴. 지금 갈 식당은 그흔한 네이버 지도 미등록되어 있는 국수집. 도착. 할매국수. 상호 마음에 든다. 해국수 맛있다던데. 아, 근데 칼국수 국물도 궁금한데. 그럼 칼국수 사천오백 원, 해국수 오천오백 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국수집에 이렇게 세 가지 김치가 나온다. 해 비빔국수 양이 와 엄청난데요. 와, 양 진짜 많다. 와, 오천오백 원. 가오리해 비빔국수. 가오리에도 듬뿍 들어있다. 씨. 와, 양 봐라. 씨. 가오리해 비빔국수 양 많다. 비벼서 나온다. 와, 먹기 편하게. 칼국수 사천오백 원. 아, 가격 좋다. 와, 바지락도 많이 들었다. 사천오백 원 맞나?
어르신들이 딱 좋아할 느낌의 칼국수다. 아, 바지락, 바지락, 그 죽인다. 사천오백 원. 회 비빔국수도 먹어보자. 이걸 잊고 있었네. 음. 소면 안에 딱 넣으면 누가 밑에서 당기는 것 같아. 너무 잘 들어간다. 아, 칼국수도 칼국수인데 회 비빔국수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무더운 여름에는 따끈한 국물보다는 이런 회 비빔국수 더 잘 어울리지. 아, 이건 꼭 먹으러 와야 된다. 조금 골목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것 같다. 와, 와, 씨, 느낌 있다. 이 간판 아니었으면 못 찾을 뻔했다. 와, 달래 식당. 동태 정식 오천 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몇 년 된 식당입니까? 이 자리에서만 삼십일 년 하신 거예요? 연세는 어떻게 되세요? 팔십 너희. 와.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합니까? 와, 생김, 생김. 이거 보니까 돌아가신 할머니 생각난다. 할머니가 이렇게 김 주셨는데. 와, 오천 원이다, 오천 원. 반동이 딱 나오네. 단맛이 날 것 같은 무도 딱 썰어서 넣어주셨고. 오, 고봉밥. 엄청 배부르겠다. 와. 이 생김에 살코기하고 밥 같이 해가지고 맛있잖아요. 간장 좀 해가지고. 와.
반찬도 넣고
아, 반찬도 좀 넣을까? 예, 알겠습니다. 콩나물 좀 넣어가지고. 이 사장님 시킨 대로 먹어야 된다, 원래. 다 넣었습니다. 아, 이건 무조건 맛있지, 이건. 아. 저희 아버지 당뇨가 있으셔서 항상 약 드시는데 마음 아프더라고.
지금 계시네.
예, 오십팔 년 개띠입니다. 예.
좋네. 어머니도 계시고.
아, 어머님은 돌아가셨어요. 음. 음. 어머님은 좀 빨리. 저 낳고 백 일 전에 돌아가셨어요. 할머니가 제 엄마였죠. 그래서 할머니 보니까 할머니 보고 싶어서.
아, 세상에.
<laughs>
이렇게 한 아들은 다 잘 빼더라.
가격도 따뜻하고 사장님 마음도 따뜻하고 음식도 따뜻하고 따뜻한 식당이네. 내 마음까지 따뜻해지고. 와, 다시 리필해 주셨다. 와, 국물도 콩나물 무침하고 밥도 <laughs> 대박. 자, 초량갈비. 초량 아닙니다. 와, 저렴하네요. 칠레산은 이백 그램 육천오백 원, 국내산 돼지갈비는 이백 그램 칠천 원, 오백 원 차이. 어, 생삼겹 국내산 백오십 그램도 저렴하네요. 칠천오백 원.
예, 삼겹도 보통 딴 데 한 만 원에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만, 무조건 만 원 이상하죠. 돼지갈비 칠레산 이 인분, 생삼겹 이 인분, 그리고 세팅비 숯불 야채 테이블당 삼천 원이네요. 이게 손님한테 나오는 거잖아요.
예.
아, 작업도 직접 다 하시네요.
예.
저는 혼자 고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하더라고요. 혼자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laughs> 양념갈비, 양념도 직접 다 수제로 만드신 거. 와, 일 인분 육천오백 원 진짜 저렴하다. 갈비뼈도 확실하게 붙어있으니까 너무 좋네. 아, 생삼겹살 마찬가지로 살코기 비계 비율 너무 좋고. 어, 정성이다. 칼집을 다 하나 주셨네. 집게로 먹자. 혼자 먹으니까 소금에 살짝 찍어가지고 맛있겠다. 와, 와, 이 가격이 맞나? 사장님 진짜 촉촉하고 부드럽고 고소하네요. 와, 생삼겹살 맛 대박. 가격 대비 와, 퀄리티가 지기네. 바로 위에 갈비 구우면 되겠죠?
예, 예. 쌈을 한번 닦으시고.
음, 쌈무 한번 닦고. 두께가 너무 좋다. 그렇게 두껍지 않고 그렇게 얇지 않고.
뼈를 많이 신경 쓰는
예. 아, 갈비 한번 보자. 두 점. 두 점 무셔야지. 혼자 먹는데. 찍어가지고 듬뿍 찍어도 된다. 안 짜고 안 달아서.
음, 아, 당연히 진짜 인정입니다. 와, 갈비가 와, 이 가격이 아닌데. 와, 진짜 아까 사장님 말씀대로 안 달고 안 짜네요. 되게 담백해요. 갈비 너무 맛있다. 근데 솔직히 갈비가 맛있다, 생삼겹이 맛있다, 뭐 모르겠다. 둘 다 맛있어. 갈비 너무 먹고 생삼겹도 먹어야 돼. 오, 뚝배기 크다. 삼천 원 내주겠는데 꽃게하고 토마코게 많이 들었네. 음, 새우도 들었네. 시원하겠다. 딱 보니까 해물들이 있어서. 이 상태로 구워서.
열이 전도되면, 뼈에 전도되면서 이게 다 떨어져.
아, 아, 음, 잘 벗겨지는 거 보소. 금정구 남산동에 위치한 치킨스프. 뭔가 분위기는 카페 같아, 카페. 와, 진짜 저렴하네요. 삼계탕 구천 원이다. 닭칼국수도 육천 원이고.
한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 만두 하나 해야지.
<laughs> 아, 고기 찐만두. 와, 구천 원이다. 이게 삼계탕 말이 안 나온다. 튼실하다. 와, 한 마리 딱 정확하게 나오고. 얼큰 닭칼국수. 우와, 우와, 한 덩이 딱 주셨다. 와, 닭.
이게 육천 원이야.
와, 찐만두. 하, 수제 찐만두란다. 와. 아, 깔끔하다. 아, 예.
아, 너무 좋다.
아, 소주 땡기네.
아, 맞네.
<laughs> 구천 원 국물이 아니야.
찹쌀도 들었나?
찹쌀 들었네. 와, 찹쌀. 녹두. 와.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맛까지 저렴하지 않아요. 맛있어요.
채소 아무리 싸도 이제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씩 한다.
그러니까요. 예. 근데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닭칼국수는 육천 원.
육천 원.
대박.
만두도 먹어봐봐. 수제 사천 원인데 진짜 맛있다.
음. 진짜요? 우와, 속 꽉 찼다. 아니, 삼계탕집에 이렇게 수제만두 파는 데 잘 없는데. 음. 없지 않아요? 시제품이 아닌 거잖아. 와. 근데 수제만두라는 게 딱 느껴진다. 완벽하네. 가성비, 양, 맛. 항상 내가 하는 얘기지만 비싸면 맛있어야 되거든.
맞다.
비싼데 맛없으면 안 되지.